오늘 허락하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69절로 75절입니다. 마태복음 26장 69절로 75절입니다. 다 찾은 줄로 믿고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비자가 나와 가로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가로되 나는 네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비자가 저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가로되 내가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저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가로되 내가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닭이 곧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할렐루야. 우리 전후좌우에 계신 분들과 우리 반갑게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집사님을 너무너무 사랑하십니다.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이 예배가 하나님의 임재와 사랑이 가득한 예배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보통 사람들이 아주 기가 막힌 일을 당하거나 억울하고 서러운 일을 당할 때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또한 이 말은 부부가 부부싸움을 할 때에도 아내들의 단골 멘트이기도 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당신에게 어떻게 했는데 나에게 이럴 수 있냐고 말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다.
아마 저만 그런가 봅니다. 아무튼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봐도 이건 아니다, 너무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런 기가 막힌 상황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설교를 준비하다가 오래전 제가 초짜 전도사였을 때 설교하던 때가 생각이 났습니다. 초보 전도사 주제에 아는 것도 별로 없으면서 주님의 일은 내가 다 하고 주님을 위해선 무엇이든 하겠다라고 덤비던 젊디 젊던 20대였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바리새인도 그런 바리새인도 없었습니다. 껍데기만 활활 타오르고 열정만 있었던, 그래서 말씀의 깊이는 없고 혈기만 앞서던 때였습니다. 그때 저는 이 본문을 가지고 청소년들과 청년들에게 침을 튀겨가며 소리 지르며 설교했습니다. 아니, 베드로가 예수님의 수석 제자이면서 어떻게 예수님을 부인할 수가 있냐고. 이건 배신이다. 믿음의 수치라고 말입니다. 또한 부인을 한 번만 해도 용서해 줄까 말까인데 어떻게 세 번이나 부인하고 급기야 저주까지 할 수 있냐고 말입니다. 그럼 왜 사랑한다고 그토록 자신 있게 말했냐고. 도대체 예수님 옆에서 3년 동안이나 따라다니면서 볼 거 안 볼 거 다 봐놓고서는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소리를 벅벅 지르면서 설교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청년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들도 예수님 믿으려면 똑바로 믿어라. 세상과 타협하지 마라. 정신 차려라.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십자가의 원수가 된다. 적어도 베드로처럼은 살지 말아라. 아멘. 그랬어요. 얼마나 기세가 등등했는지 모릅니다. 아마 그때 베드로가 제 앞에 있었으면 아마 뼈도 못 추렸을 겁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지금 이 본문을 바라볼 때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어? 하던 제 자신이, 아, 내가 베드로였구나. 내가 베드로였는데 하는 이 생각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본문 말씀을 수십 번 넘도록 읽고 묵상하면 할수록 이런 생각이 저의 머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래, 어쩌면 많은 사람에게 둘러싸인 베드로가 빠져나갈 수 있는 방법은 어쩌면 단 한 가지밖에 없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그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는 것이었고, 오늘 말씀처럼 소리치며 저주하고 맹세하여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는 길에는 없었을 것 같았습니다. 그 사람 나는 몰라. 그 예수 정말 나는 몰라. 그 사람 정말 나쁜 사람이야. 나는 그 사람 정말 몰라. 모른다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 베드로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이 세상에서 위기와 고난이 닥치면 주로 선택하는 방법들이 아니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한미 가족 여러분, 오늘 베드로의 이러한 모습을 대하면서 우리 가운데 누가 과연 베드로를 욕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아니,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하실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과연 여러분들은 이 땅에서, 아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베드로와 전혀 다르게 살았다라고, 난 당당하게 주님을 지켜주며 평생을 말씀대로 살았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하실 분이 계십니까? 아니면 세상의 물질이나 명예나 아니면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을 예수님보다 먼저 선택하고 잡지는 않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내가 지옥에 간다 해도 맹세코 결단코 예수를 몰라 소리쳤던 베드로와 뭐가 다를 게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때요, 바로 닭울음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누가복음에 보면 이 순간 베드로가 너무나 기가 막혀 세 번이나 아니다라고 부인했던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 순간 예수님과 베드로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순간 베드로가 얼마나 비참하고 얼마나 죽고 싶었을까요? 얼마 전까지 예수님께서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말씀하실 때 베드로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모두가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언제든지 주를 버리지 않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3절에 이렇게 자신 있게 끝까지 목소리 높이던 자신이 이러고 있을 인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눈빛은 야 베드로야, 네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난 너만은 믿었는데 하는 실망의 눈이 아니었습니다. 베드로야, 걱정하지 마. 내가 다 알아. 괜찮아 하시는 인자한 눈빛이었습니다. 그 예수님의 눈빛을 마주한 베드로가 슬퍼하며 자기 모습을 보니까 이전처럼 강하고 자신 있던 모습이 아니라 자기처럼 약하고 용기도 없고 믿음도 없고 오직 자기 살 길만 찾았던 비겁한 모습밖에는 보이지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다 보니까 세 번이나 부인을 했고 급기야는 저주까지 해버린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베드로를 바라보시며 베드로야, 그게 네 모습이란다. 괜찮아. 나도 너를 용서해. 힘내. 절대로 기죽지 마. 하시는 그 눈빛으로 베드로를 바라보셨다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한미가족 여러분, 혹시 내가 무엇인가 손해 날 것 같아서 주님을 부인하면서 여러분 살지는 않으셨습니까? 눈앞의 이익 때문에 믿음을 저버리고 하나님 잠깐 눈 감아주세요 이렇게 하지는 않으셨습니까? 또한 내가 잘 나가면 출세하면 다시 돌아와서 예전에 못한 것까지 내가 다 갚아드릴게요 하지는 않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베드로와 다른 게 뭐가 있습니까? 다를 게 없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보면서 베드로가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우리가 베드로에게 눈을 흘기거나 비웃을 수가 있을까요? 아니요, 없을 것입니다. 만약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위선자요 바리새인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성경은 왜 그토록 믿음 있고 기세가 등등했던 베드로가 무너지는 모습을 차근차근 우리 앞에 펼쳐 보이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것은 바로 우리를 향한 경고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수석 제자가 무너졌다면 누구나 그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누구나 무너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베드로의 이 무너짐에 포커스를 맞추고 설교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이러한 큰 잘못을 저지른 베드로가 어떻게 회복되어지고 어떻게 변하여졌는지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베드로의 삶이 여기서 끝이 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마태복음 26장 75절 말씀에 보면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오늘 저는 이 말씀에 주목해 봅니다. 베드로는 통곡을 통해서 회복의 가능성을 보였습니다. 회복의 눈으로, 회복의 관점으로 베드로를 바라보면 그 베드로의 무너짐은 전혀 새로운 의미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의 거듭된 부인과 저주는 무너짐의 깊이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그 무너지는 자리가 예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원의 능력으로 베드로와 이 말씀을 대하는 우리에게 회복의 높이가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경은 베드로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의 사람이 얼마나 넘어지고 무너질 수 있으며 얼마나 연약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 말씀을 뒤집어 생각해 보면 그렇게 무너지고 일어설 수조차도 없는 믿음의 사람들이 그것으로 낙심하고 절망을 하고 죄책감을 가지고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은혜로 어느 정도까지 어느 자리까지 회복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랑의 높이가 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베드로와 같은 상황에서도 회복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믿음을 포기한 정도가 아니라 주님을 부인하고 급기야 공개적으로 주님을 저주한 사람까지도 회복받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은혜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러므로 회복할 수 없는 죄나 영적인 침체는 없다는 것입니다. 무너지고 쓰러지는 우리의 연약함보다 그것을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주님의 은혜가 더욱 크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지금 내가 바닥에 있다 해도 그 바닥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믿음을 온전히 회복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러한 회복의 기준을 가지고 사랑의 관점을 가지고 다시 한번 베드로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이 베드로의 삶을 바라보면 우리의 삶과 너무나 똑같은 삶의 흔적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의 인생의 오르막 내리막 하는 삶을 보면 우리의 삶과도 너무나도 비슷합니다. 베드로와 우리의 삶이 얼마나 비슷한지 제가 그 비슷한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 역시도 베드로처럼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살아계신 아들입니다라고 똑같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한 베드로와 그 열정의 뜨거움은 달라도 우리에게도 주님을 향한 열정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처럼 주님, 내 몸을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부족하지만 이 내 한 몸 주님을 위해 바치겠습니다. 마치 순교라도 할 듯 그렇게 자신 있게 외치던 때가 우리에게도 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적어도 그때는 그것이 우리의 진심이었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별반 베드로와 다를 게 없습니다. 또 베드로처럼 한없이 강하다가도 한없이 연약하여지고 그렇게 당당하다가 무너질 때는 언제 믿음이 좋았냐는 듯이 와장창 무너지는 모습까지도 우리는 베드로와 똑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베드로, 이러한 우리의 삶을 바라보면서 신앙의 뜨거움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 허망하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무너질 때는 신앙의 연수도 소용이 없습니다. 넘어질 때는 교회의 직분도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그동안 받았고 쌓아놨다고 자부했던 은혜도 믿음도 다 소용이 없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설픈 신앙의 뜨거움은 교만과 실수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마태복음 11장 29절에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는 베드로를 통하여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듯한 그 눈빛의 참된 의미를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비록 시험에 무너졌지만, 베드로의 믿음이 바닥에 떨어졌지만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고 합니다. 오늘 성경은 베드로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 심히 통곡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베드로에게 회개의 눈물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가 끝없는 바닥을 향해 떨어질지라도 회개로 말미암아 그 인생을 다음 페이지로 이어갈 줄 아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에게는 중요합니다. 성경에는 베드로와 비교할 수 있는 또 다른 제자가 등장하는데 그 사람이 바로 가롯 유다입니다. 두 사람이 사실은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결과가 너무나 다른 인생이었습니다. 주님을 팔아넘긴 가롯 유다나 주님을 저주하고 부인한 베드로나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거기서 거기 50보 100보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끝이 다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7장 5절에 보면 가롯 유다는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달리 유다는 거기서 자신의 인생 기록을 끝을 냈습니다. 후회는 있었지만 가롯 유다는 회개가 없었습니다. 이미 가롯 유다에게도 요한복음 13장 21절에서 26절에 예수님의 경고가 있었습니다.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내가 한 조각을 찍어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찍으셔다가 가롯의 시몬의 아들 유다를 주시니라. 베드로에게 하셨던 것과 똑같았습니다. 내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기회가 있었다라고. 오늘 베드로는 심히 통곡하고 회개하였습니다. 그러나 유다는 회개하지 않았고 스스로 목을 메어 죽었습니다. 이것이 다르다라고. 사랑하는 한미가족 여러분, 절대로 가룟 유다와 같은 인생으로 우리의 삶을 마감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연약한 사람에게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영원할 같은 우리의 신앙이 하염없이 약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베드로처럼 통곡하고 회개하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회복의 사랑으로 다시 일어나 우리의 인생을 멋지게 역전하며 새로운 인생을 적어내려가시기를 소원합니다. 가룟 유다에게도 기회가 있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그 기회를 저버렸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주님의 그 눈빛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냈습니다. 마태복음 18장 21절로부터 22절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예수님, 사람이 나에게 죄를 범하면 내가 몇 번이나 용서해 줄까요? 7번이면 되겠지요? 이 물음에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이때만 해도 베드로는 이것이 자신에게 해당되는 말씀인지 몰랐습니다. 설마 자신이 죄인의 자리에 설 줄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용서할 때 이만큼 하면 내가 대단한 사람 아닙니까 하고 자신의 신앙을 드러내고 싶을지 모릅니다. 근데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용서할지니라. 그런데 지금 베드로가 돌아보니 그것은 베드로 자신을 향한 말씀이었다라는 거야. 베드로야, 내가 나에게 죄를 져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70번씩 7번이라도 나는 너를 용서할 것이다. 베드로는 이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믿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에게 주셨던 말씀은 우리 모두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아니, 성경의 모든 말씀은 다 우리를 위해 주신 말씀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용기 내시기 바랍니다. 내가 무너지고 내가 너무 많이 넘어져도 너무 흉한 실수를 저질렀다라고 해도 70번씩 7번이라도 내가 회개하면 언제든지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품어주시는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짐하세요. 내가 한없이 무너지더라도 어리석은 유다처럼 그렇게 내 인생을 끝내지 않겠다. 너무 자주 회개해서 이제는 내가 생각해도 너무 창피하고 면목 없고 민망해도 그래도 나는 다시 한번 회개의 자리로 나갈 것이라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이 고백이 우리를 살릴 수 있고 예수님과의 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베드로는 심히 통곡하고 회개하였습니다. 그리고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돌아가시자 자신의 사명들을 다 잃어버리고 자기의 고향으로 자기의 일터로 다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오늘 요한복음 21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사명을 잃어버리고 다시 고기 잡는 인생으로 돌아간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의 빈배를 가득 채워주시며 숯불에 놓인 생선과 떡을 대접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 말씀은 철저히 베드로를 회복시키기 위한 예수님의 사랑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가 오늘 이 말씀처럼 성전 바깥들에 앉아있다가 예수님을 더 가까이 보기 위해서 숯불 가까이로 나갔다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 숯불가로 다시 베드로를 찾아가신 거예요. 어쩌면 이것이 베드로의 트라우마를 극복해주는 사건이 아니었나 저는 생각해 봅니다. 베드로는 그 인생의 닭소리와 숯불만 보면 극심한 스트레스와 자책에 시달렸을 것입니다. 그런 베드로를 예수님이 숯불 위에 고기를 준비하시고 떡을 준비하셔서 찾아오셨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세 번 연속해서 물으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느냐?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마지막 물음에 베드로가 근심하여 가로되 주여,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 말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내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 이 물음과 대답을 통해서 베드로는 완전하게 완벽하게 회복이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다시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다시 사람 낚는 어부로서 사명이 주어졌다라고. 베드로는 그 사명을 죽을 때까지 이제는 흔들리지 않고 지켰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도 베드로처럼 다시 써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비록 보잘것이 없고 실수투성이지만 우리도 다시 시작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 앞으로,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철저하게 자복하고 회개하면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그 무너짐의 자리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있을 때, 가장 무너진 모습으로 있을 때, 가장 안타까운 모습으로 있을 때 다시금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 연약함에 대해서 물으시며 그 연약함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나 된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안다라고 하면 심판자처럼 사람을 심판하고 비방하지 마십시오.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목사가 돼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집사가 돼서 권사가 돼서 어떻게 그럴 수 있냐라고 따지고 되묻기보다는 교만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도록, 내가 그 사람과 똑같은 위치에 서지 않도록 더욱 예수님께 붙잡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간음의 현장에서 잡힌 여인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를 정죄하던 사람이 어딨냐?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편안히 가라. 우리는 정죄합니다. 우리는 믿음이 있다라고 합니다. 나는 너보다 낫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판단의 기준보다 더한 판단의 기준으로 너를 판단하리라. 우리 하나님은 거듭된 실패와 거듭된 실수 가운데서도 우리를 품으시고 용서하시고 회개의 자리로 초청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바로 예수님을 안다라면 심판하는 사람이 아니라 용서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베드로에게는 이 부인의 사건이 그 인생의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누군가에게는 끝이 될 수도 있습니다. 베드로는 오늘 회개함으로 그의 인생의 역사를 다시 써내려갔습니다. 우리도 베드로와 같은 인생 아닙니까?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어떻게 고백하시겠습니까? 예수님께로 나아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시금 우리를 세워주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일들을 맡겨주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받은 은혜를 가지고 새로운 인생을 써내려가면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냐라고 말하던 인생에서 그럴 수도 있지 하는 너그러운 인생으로 바닥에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회복을 누리는 그 깊고 높은 은혜를 체험하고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